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잖아요.
네.
내란이 사법적으로 종결됐는가?
하나 시작도 안 됐는데요.
시작, 그러니까 사법적으로는 시작됐다는 걸 알아야
사법적으로는 시작도 안 돼요.
예.
되거든요.
네.
그러면 정치적으로 종결됐는가?
아니죠.
그건 시작도 안 됐죠.
그러면 사회 문화적으로 종결됐는가?
그건 아예 그 시도도 안
아예 안 됐잖아요. 그럼
예예예.
됐죠.
유일하게 된 것은 탄핵 심판을 통해서 유일하게 된 것은 역학적 정지 상태다.
예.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예.
역학적으로 잠시 동안 탄핵 이 내란 세력이 다시 내란을 일으킬 수 없는 상태. 이 안에 이 정지 상태에서 역학적 정지 상태에서 사법적 정치적 내란을 종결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음.
네.
완전히 내란이 끝나는 거예요.
그럽니다.
사법적 종결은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고 정치적 종결은 뭐냐면 다시 말하면 저들로부터 권력을 완전히 뺏어오는 거거든요. 정치적 권력을
요거는 이제
예예예.
뺏어오는 순간, 그래서 정권 교체가 되는
요거는 정권 교체지. 어.
네.
순간 그게 그때 정치적 종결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정치적 종결.
어.
그래서 사법적 종결이 이루어져야만, 그래야만 이 역학적 정지 상태가 지금 정지 상태예요.
음.
예.
네.
종결된 게 아니고 정지 상태, 역학적 정지 상태라고 하는데 이
네.
네.
상태 사실은 예외적인 상태죠.
네. 그러니까 사법적 종결은 윤석열을 비롯한 내란
사실은. 예, 내란 종사자들이 내란,
음.
종사자들이 구속될 때
내란,
네.
그게 이제 요건 이제 종결이 됩니다.
내란 종사자, 내란 동조 세력까지 사법적으로, 사법적으로 어떠한 관용도 없이 조치됐을 때
어. 구속될 때. 어, 그때 요건 이제 사법적으로는
아.
끝나죠.
종결됩니다.
네.
근데 정치적인 종결은 정권 교체되면 요건 종결됩니다.
저들로부터 아니 정치 조직 끝나고 촘촘히 심어놓은 정치적 세력 있잖아요.
음.
네.
아, 알박기 인사.
거기까지 정리를 해야 되죠. 알바낀 사람도 정리가 돼야 되겠죠.
어. 근데 이제 사실 근원적으로는 사회적 종결이 일어나야 돼.
아 그렇지.
가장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자들 선수만 바뀌고 계속 새로운 인물이 또 그
예.
그렇죠.
짓거리 하거든. 근데 요거는 이제 너무 어려운 문제니까 요거는 이제
그렇죠. 그거 나중에 해야 되겠죠. 나중에 해야 되겠죠.
음.
빼고 너무 어려운.
그러면 그런데 그러면 지금 정치권은 또는 이 나라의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자세로 이 사태를 임해야 되는가 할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은 지금 온 오프라인 광장에서 주권자가 형성한 의견을 실현하는 거예요.
예. 네.
실현.
예, 정치인이란 것은 뭐 하는 거냐면 정치인이란 정치인이란 온 오프라인 광장에서 주권자가 형성한 형성한 의견과 의지,
네.
음.
이걸 전문적으로 철학적 용어로는 의사소통적 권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걸 권력이라고 안 했어요. 그냥 의견이라고 말했지.
아.
국민의 의견이라고 말했어요. 이건 전통적인 철학.
아.
권위주의 시대에는 권력은 권력자가 갖는 거고 이 주민들은, 시민들은 의견을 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현대 이론은 그렇게 안 봅니다.
아. 아.
현대사회 이론에서는 진정한 권력은 광장과 오프라인, 온 오프라인 광장에서 주권자가 형성한 의견과 의지를 권력이라고 말해요.
음.
이것만이 유일한 권력이에요.
네.
정당한 권력. 유일하게, 유일하게 정당한 권력은 바로 의사소통을 통해서 광장에서, 온 오프라인 광장에서 주권자가 형성한 의견과 의지예요.
음.
그러면 정치인은 또는 정치인 이외 행정, 공무원은 뭐 하는 거냐? 이 주권자가 형성한 의견, 곧 의사소통적 권력을 제도화하거나 현실화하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전통적인 권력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직도 이런 시대의 변화에 따라가지 못한 정치인들.
예.
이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온 오프라인에서 이게 지금과 같이 혁명적인 시기가 되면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네.
온 오프라인 주, 주권자들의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그리고 어떤 의견을 형성하려고 하는 에너지 넘치잖아요. 이걸 사유화하려고 그래요.
음, 사유화.
사유화.
아.
음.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신의 의견과 의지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음.
아.
그러니까 주권자의 의견과 의지를 실현하는 내가 도구가 아니라 이런 형, 이런 지금 에너지가 있을 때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 의사소통적 권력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의견과 의지를 실현하려고 한다.
음. 음. 우원식이구나.
아.
이게 이걸 정확히 말해서 그렇죠.
우원식. 식. 아, 우원식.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렇죠.
아,
이게 이게
수단으로.
그러네.
우원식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전형적으로 말하면 좌파 권위주의 세력의 전형적인 특성이에요.
아.
아, 거기는 또 좌파 권위주의입니까?
우파 권위주의 당연히 그런데
오.
예.
좌파 권위주의, 오늘 제가 설명하려는 게 그거예요.
좌파 권위주의.
제가 사실 국회의장 선거할 때도 그때도 우원식 어, 의원에 대해서 좀 반대 의견을 많이 낸 이유가
예.
예.
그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내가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옳은 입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아, 네.
항상 내가 지금 다 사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
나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정치적으로 항상 옳은 생각을 하고 있어. 그리고 나는 약자 편에서 모든 걸 생각해.
네. 아.
음.
이런 사고방식을 강하게 갖고 있는 분이에요.
아, 강하게.
그러니까 좌파죠.
아, 그렇지. 예, 그렇지.
진보적인 행위죠. 그런데 자기가 옳은 걸 선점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게 도덕, 제가 하나 말해 도덕적으로 무장된 사람,
음.
음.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
네.
그러니까 주권자가 형성한 의견을 실현하는 도구가 아니라 내가 주권자를 이용해서 의견을 실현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아.
아.
사람들 우리가 평상시에 보면은 꼰대라 하죠. 이거 전문적인 용어는 권위주의라고 그래요.
어. 권위주의.
예 예예예.
야, 어.
권위주의. 그러니까 도덕 정치를 권위주의 정치라고 하거든요.
아.
음.
조선시대 때 전부 뭐라고 그래요? 조선시대 양반들이 다 덕의 정치, 도덕 정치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주민들을 완전 도구로 사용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건 권위주의예요. 권위주의예요. 그러니까 정치인이 도구가 되는 것, 주권자는 시민인 것, 시민의, 시민이 권력을 형성하고 나는 그 권력을 실현하는
권위주의. 음. 활용해서 아,
예.
도구가 된다.
아.
이렇게 해야 다시 말하면 개방된 좌파, 진보가 되는 거거든요.
어어.
자유주의적 진보, 자유주의적 좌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뭐냐? 자기가 도덕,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정치적으로 항상 내가 옳아요.
음.
옳은 점을 선점하고 있어.
예.
주민들은 잘 몰라.
음.
세부적인 걸 잘 몰라.
아.
지금 이, 이 나라가 어떤 문제가 갖고 있는지 잘 몰라.
아, 잘 모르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 지금.
아.
얼마나 지금 개헌이 중요한지 몰라.
음. 모르지?
에?
나는 그거 다 알고 엄청 오랫동안
나는 이 사선, 오선을 하고
아이고.
연구했어.
특히 나는 누구 입장에 서 있어 항상 약자의 편에 서 있고 시민의 입장에 서 있고 내가 다, 다 너희들 입장에서 다 당신들 입장에 서서 이렇게 많이 고민해서 이게 뭐예요?
어. 약자의 편이야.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이게 좌파 권위주의.
아 나 저 정
아, 맞아.
권위주의 진보.
아, 근데 솔직히 그 우원식 의장의 내가 뭐 속마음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분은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개헌을 제안했을 것 같아요.
어 정의가 되다.
그렇죠.
음.
예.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야기를 하냐면요. 저희 세대가 그렇다고 봐요. 저도 그렇다고 봤거든요.
아, 그 세대가.
저 우리 저희 세대가 대체적으로 그런 함정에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아 예예.
음, 함정이야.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저희 세대는 그 당시 우리가 살면서 기성세대가 비도덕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기성세대가.
예.
기성세대가 잘못된 의견을 가지고 있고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고 잘못된 정치를 하고 있다.
음.
우리가 옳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 개혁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희생했거든요.
음. 어.
그러면서 우리가 옳음을 항상 선점한다는
아.
아.
세대적 관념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좀 진보적이었거든요.
그 함정에 빠졌구나.
아,
그러니까
예.
맞아.
진보의 입장에 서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 권위주의가 결합됐다는 걸 잊어버린 거예요.
음.
예. 예예.
아.
이게 흔한 말대로 삼팔육 운동권 세력들이 자기 비판을 못하면, 가혹한 자기 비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적으면 누구에게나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그런 함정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저도
진짜. 맞는 것 같아.
예.
그런 반성을 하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그런 함정에도 빠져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저한테도 그런 있다, 있다고 생각해요. 이걸 계속해서 고쳐나가야 되거든요.
맞는 것 같아. 아, 정말
네네네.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아주 쉬운 말을 해볼게요.
좋은 말씀이다.
아주 쉬운 말을 해볼게요.
진짜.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어요.
예.
또는 이렇게 말해볼게요. 진보가 있고 보수가 있어요.
음음.
보수는 기본적으로 불평등도 괜찮다. 능력주의, 실력 있으면 성공하고 아, 실패하면 감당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우파,
음음.
네.
보수예요. 좌파는 아니, 약자에게도 기회를 줘야지. 약자가 했어.
예.
그런데 좌파가 그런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생각은 꼰대야. 권위적이야. 자기가 다 옳다고 생각하고 매번 가르치려고 그래. 자기가 이미 옳은 걸 선점하고 있어. 이게 좌파 권위. 근데 우파도 권위주의야.
음음.
근데 아, 실력이 중요해 막 강조하면서 막 억압하거든. 자, 사회적으로 아직 의식이 성숙하지 않은 청소년이 볼 때 또는 사회적 약자가 볼 때 누가 더 싫을까요?
아, 좌파 꼰대네.
그렇죠. 누가 더 싫겠어요? 이
어.
아.
문제가 아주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아.
이 문제가. 자, 누가 더 싫겠냐는 거예요.
예.
사회적 의식이 아직 미성숙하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약자인 경우 항상 경제적으로 옳고 그름을 누가 서민을 위한다고 했지만 막상 해보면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예예.
감각적으로 보면 큰 차이도 없으면서 나를 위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더 기분 나쁘게 계속
아.
아.
지가 다, 옳, 지가 다 옳다고 하고 자기가 다 옳은 척하고 이런 꼰대가 싫겠어요? 아니면 열심히 해. 잘못했으면 좀 벌 받아야지. 이러면서 꼰대질하는 사람이 제일 싫겠냐 이거예요.
아.
좌파 꼰대가 더 싫죠.
그렇지. 학교 다닐 때 보면 어떤 선생님이 더 싫냐 이거예요.
어.
음.
진보적인 척하면서 권위적인 사람.
어.
제일 싫죠. 왜? 위선적으로 보이거든요.
네네.
위선적으로 보이니까.
맞아요.
우파 꼰대는 위선적으로는 보이진 않아요.
아.
에?
대놓고 하니까.
어
대놓고 하니까.
음.
그냥 싫어.
<laughs> 그렇잖아.
아, 능력주의로 가니까
<laughs>
그러니까
능력.
어어.
그리고 능력이라는 것은 굉장히 눈에 잘 보이지만 윤리 도덕은 눈에 또 안 보이거든.
능력주의 안 보이거든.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리고 좌파 꼰, 좌파 꼰대 좌파는 과거에 계신 경우가 많거든.
아, 그러네. 이제 알겠다. 음.
자기가 항상 어릴 때부터 어, 서민을 위해서 또는 약자 편에서 싸웠다고 하지만 그건 지 생각이지.
아.
음.
예.
그러잖아요. 근데 자기는 자기 삶의 역사를 다 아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거야.
음. 아.
어허.
음.
자, 저는 그래서 민주당이 그동안 사실은 큰 진보 또는 이 나라의 큰 역할을 하는 건 맞아요. 인정하고 다 동의해요. 저도 민주당 지지하니까. 그런데 그 전에 다시 말하면 이십일 대까지는 이 좌파 꼰대들이 주류였다는 거예요.
아, 그게 주류였어요.
네. 그게 지난번에 자기들이 보기에 이재명 같이 이 근본없는 자들이 싫은 거예요.
아.
왜냐하면 이들은 근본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자기가 옳은 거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음.
음.
그래서 그렇지만 당시에 크게 엇나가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대표가 우원식이에요. 저는 보기에. 뿌리로 보면
아, 아, 뿌리로 보면.
아 그래요?
우원식 국회의장님은 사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어, 민생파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치 구조나 개혁 이런 것보다는 민생 문제에 관심을 주로 기울여 오면서 민주당 내 좌파 왼쪽 날개 확실해요.
음. 음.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 비교적 굉장히 진보적인 편이에요.
예.
네.
그 도, 인정합니다. 단 지금 태도는 굉장히 권위적인 태도예요.
권위적이었구나.
아.
시, 광장에서 형성된 시민들의 의견과 의지를 관철하는 도구가 돼야지.
아.
자기가 뭔데 지금?
아.
무엇인데 이 자리에서 그런 주장을 한 겁니까? 지금 내란을 종식해야 될 이 시점에서
아.
네.
예? 내란을 흐트러뜨려 버리는 거 아니에요.
음.
이것이 바로 진보 진영이 오랫동안 극복하지 못한, 그래서 근본적으로 사회적 약자가 왜 진보를 지지하지 않는가? 이거 연결되는 거예요.
아. 그 진짜 근본적인 궁금증이었거든요.
그렇죠.
사회적 약자가 자신의 편을 들어준다고 하는 정치 세력을 지지하지 않고 사회적 약자가 오히려 약자.
와.